네, 맞아요.
아, 좋습니다.
네.
자, 이 인형을 두 분에게 드릴 건데 인형만 드린다면 이거를 누가 줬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. 폴라로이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훈 씨가 인형을 들고
네. 네.
제가 찍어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우리 또 전문가가 직접 찍어주시겠습니다. 어, 자, 찍을게요. 첫 장은 버려야 됩니다. 예. 첫 장, 어, 블랙이 갈 수 있어요, 사진이.
아, 잠깐만.
자, 둘, 셋. 오. 아, 바로 되게 되어 있네요. 예.
아,
한 장 더 찍을게요. 두 분에게 드릴 거기 때문에. 아, 사진. 아, 아직 안 나왔어요. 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세상에 단 한 장밖에 없는 폴라로이드죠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이 사진과 함께 인형을 받으실 분. 자, 요 사진과 인형, 요 사진과 인형.
음, 네.
인형은 같지만 사진은 다릅니다. 지훈 씨, 두 분입니다.
네.
이 자리에 지금 삼천오백 분이 계시는데 두 분이면 몇 대 일인 겁니까?
네.
자, 뽑아주시죠.
네.
잘 섞어서.
네. 공정성을 위해서 하나씩 뽑아보겠습니다.
그쵸, 공정성에 있어서 한치에, 어, 잠깐만요. 공정성 나올 수가 없잖아요.
아, 네. 그러면 안 되네요.
그렇죠?
네.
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안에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네.
정말 한치의 거짓도 없습니다, 여러분. 네.
정말 투명한 분이에요.
두 개 뽑을까요? 하나씩 뽑을까요? 네, 하나씩. 네. 네. 네, 걱정 마세요. 네, 뽑았습니다.
뽑았습니다. 발표해 주시죠.
큰일 났네. 네. 네, 일 층 A열 백팔십구
백팔십.
번.
누굽니까? 어딥니까?
어디 있어?
계십니까? 축하드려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어머나, 어떻게 축하드려요. 오, 우셔요 지금.
어, 그래요?
백팔십구 번.
어, 오면 안 되는데?
어, 저분, 저분, 눈물입니다, 저분.
어, 어떡해. 어.
어머, 지훈 씨 안경 쓰고 오셨군요. 어머, 그 안경 다시 써주시겠어요?
어쩐지 제 안경이 사라졌어요.
그 사라졌죠?
어떡해. 네.
저분이 썼네요.
<laughs>
어, 정말. 자, 한 분 더 뽑습니다.
네.
자, 지훈 씨.
네?
한 분을 더. 어, 근데 지훈 씨가 제대로 아세요, 뭐를. 한 분, 그 열을 뽑을 때 천천히 풀잖아요. 누가 뽑힐지 지금 모르는 긴장감.
알겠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네. 어떡해. 일 층.
자, 또 일 층입니다. 일 층, 삼 층 죄송해요.
미안해요, 여러분.
자,
C열. 와, 근데 이거는 좀 신기해요. 삼백 번.
씨알 삼백 어디 계십니까? 삼백 번. 자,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. 저분도 안경을 쓰고, 아, 저분 옆에 분이군요. 네.
아, 축하드립니다.
어, 요즘 안경이 유행인가 봐요, 저 안경이. 어, 정말 두 분이 손을 드셨어요. 누굽니까? 어떤 분입니까? 지금 세 분이 손, 이분. 아, 축하드립니다. 하트하신 분. 축하드립니다. 진심으로. 자, 저 두 분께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 폴라로이드 사진과, 아, 정말 사진 너무 잘 나왔네요. 지훈 씨 앞에 지훈 씨가 있는 요 사진 해서 저희가 전해드릴 거고요.
아, 네.
저희가 인형과 이 폴라로이드를 어, 오늘 이 팬미팅이 끝나고 나서 로비 안내 데스크에서 폴라로이드 사진과 인형 받아가실 때 본인 티켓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자, 두 분에게 여러분 큰 박수 축하드립니다. 지훈 씨, 우리 또 팬 여러분들이 받기만 하는 분들이 아니거든요.
네.
이렇게 또 인형 선물을 받고 그 다 받지는 못했지만 그 마음 담아서 우리 팬 여러분들이 또 지훈 씨를 위해서 준비하신 게 있다고 합니다.
아, 네.
여러분 준비됐어요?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와.
어, 진짜 멋져요. 와.
와, 이게 지훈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사랑해요. 아, 진짜 감사드립니다.
어, 지훈 씨 진짜 근데 와, 삼 층까지
감사해요, 여러분.
이 층, 일 층 완벽합니다.
와. 그러니까요.
와, 저 어디서 이 슬로건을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다 되셨는데
와. 진짜 이 사진 찍고 싶어요. 이런 거 보면. 그치, 그치, 그렇지 않으세요?
찍을까요?
아, 그쵸. 사진 찍는 거 좋죠.
찍을까요? 말 나온 김에 찍읍시다.
네.
자, 우리 감독님 나와주시죠. 우리 지훈 씨가 그러면 뒤를 돌아서 이 소중하고 행복한 순간을 남겨볼게요.
아. 네.